할렐루야. 네. 오늘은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 우리 앞에 쫙 빨간색으로 바뀌었죠? 네, 우리 집사님께서 또 아침부터 수고해 주셔서 성령 강림 주일이 확 이제 강대상에서도 티가 나죠. 네, 우리가 승천주일을 지난주에 보내면서 예수님이 우리를 떠나셔서 이제 하늘로 올라가신 그것을 본 그대로 주님께서 다시 오실 것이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지난주에 나눴어요. 그죠? 그리고 우리는 또 승천과 그 재림의 사이의 때를 살고 있는 증인임을 우리가 지난주에 드러냈습니다. 오늘은요, 이제 그 후에 제자들의 삶을 좀 따라가 보려고 해요. 잘 아시는 것처럼 우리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전에 남기셨던 말씀을 따라서 그들은 이제 예루살렘에 머물렀어요. 그리고 그들이 함께 모여서 기도하고 또 유다를 대신할 사도 맛디아도 선출을 했죠. 그리고 이제 시간이 흘러서 이제 오순절이 되었어요. 오순절은 여러분 다 잘 아시는 것처럼 이제 유월절 이후 50일째가 되는 날이에요. 사람들이 모두 이렇게 함께 모였는데 그들이 모두 성령으로 가득 찼어요. 그리고는 자기 나라 말, 방언으로 막 하나님의 큰 일들을 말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여기 막 여러 나라의 말을 하는 사람들이 막 성령이 임해가지고 하나님의 큰 일들을 각자 자기 나라 말로 막 말하는 거예요. 너무 놀라운 광경이죠. 그러면서 자기들끼리도 이런 일을 처음 당해보니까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아니 이게 무슨 일이죠? 서로 말하고 있었어요. 또 거기서 어떤 사람들은 이 상황에 대해서 비아냥거리면서 아니 저 사람들 새 포도주에 취했네 이러면서 조롱하기도 했어요. 난리가 나버린 거죠. 그러자 이때 베드로가 나서요. 그리고 오늘 본문으로 들어갑니다. 자, 14절 한번 같이 보세요. 그러자 베드로가 다른 11명과 함께 일어났어요. 그리고 목소리를 높여서 그들에게 큰 소리로 이제 연설을 시작해요. 자, 다른 11명과 함께 일어났다는 거는요, 베드로의 뜻과 같다는 걸 표시하는 거예요. 실제 설교는 베드로가 하고 있지만 이 12명의 사도, 이 제자들이 모두가 다 증인으로서 설교자로 그 뜻을 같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을 대표해서 베드로가 이제 오순절 설교를 시작하는 거예요.
여기서 왜 설교를 시작하게 되었는지를 꼭 기억하셔야 돼요. 자, 지금 사람들이 굉장히 혼란스러운 상태예요. 이게 무슨 일인가 싶기도 하고요. 술 취했다고 조롱하는 사람들도 그런 소리도 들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베드로가 설교를 하는 거예요. 다음 문장 한번 넘어가 볼게요. 유대 사람들과 모든 예루살렘 주민 여러분, 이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내 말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베드로가 이제 이 설교를 들어야 할 대상을 부르고 있어요. 유대 사람들과 모든 예루살렘 주민들이에요. 오순절에 여기저기서 막 모인 모든 유대인들이 지금 이곳에 있고요. 그리고 모든 이 예루살렘 지역 주민들이 이 설교를 들어야 하는 대상이에요. 그리고 그들이 갖고 있는 질문, 그 의문에 이제 내가 답을 알려주겠다라고 해요. 사도행전은 알려주겠다, 알게 한다 이 말을 굉장히 많이 사용해요. 사실 우리가 사도행전을 갖고 있지 않으면요, 예수님의 세계는 우리가 복음서 통해서 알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그 이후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난 다음에 교회 시대에 나오는 이야기는 편지들만 가지고는 그 상황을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 어떻게 해야 하지? 우리는 앞으로 교회 시대에 어떻게 살아가야 되지? 이것에 대해서 답을 얻기가 쉽지가 않아요. 바울이나 베드로 편지가 이제 보편적으로 모든 상황에 적용하면서 사는 얘기를 하고 있지는 않기 때문이죠. 그래서 누가는 누가복음을 지나서 사도행전에서도 계속적으로 알려주겠다, 알게 한다 이 말을 계속 쓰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 설교도 나오고 또 바울의 말도 나오고 이런 가르침들을 계속 우리한테 주면서 알게 하는 거죠. 우리가 지금 어떻게 해야 하는가? 성령 받고 어떻게 살아야 하나? 뭔지 몰라서 이렇게 혼란을 겪고 있는 상황 가운데 베드로가 알려주는 내용을 우리가 잘 귀 기울여서 들어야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지금이 아침 9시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처럼 술에 취한 게 아니에요. 먼저 술에 취하지 않았다. 술 취했다고 조롱하는 사람들한테 이제 답을 하고 있죠. 그리고 이어서 성령의 증거인 방언을 하면서도 아, 지금 이게 무슨 일이지? 하고 놀란 사람들한테 이제 16절에서 답을 합니다. 이 일은요, 하나님께서 예언자 요엘을 시켜서 말씀하신 대로 된 것입니다. 라고 말해줘요.
자, 이제 베드로는요, 구약의 요엘서를 인용을 해서요, 이게 지금 무슨 일인지 여기에 의문을 갖고 있는 모두에게 지금 알게 할 거예요. 자, 17, 18절 합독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
마지막 날에 나는 내 영을 모든 사람에게 부어주었다. 너희의 아들들과 너희의 딸들은 예언을 하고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꿀 것이다.
그날에 나는 내 영을 내 남종들과 내 여종들에게도 부어주겠으니 그들도 예언을 할 것이다. 네. 당시 요엘은 성령의 감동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했었죠. 말씀을 요엘이 맡아서 전한 거예요. 이제 베드로가 하나님의 말씀을 또 대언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 마지막 날들에 있을 일이다. 우리가 개역개정에 보면 말세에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죠. 맞는 말인데 마지막 날이에요. 말세니까. 그런데 받아들이는 우리가 이 말세에 그러면 뭔가 좀 막 주님 오시기 막 직전, 진짜 끝, 종말 이런 거를 좀 생각하게 돼서 우리랑 조금 우리 시대는 아닌 것 같고 좀 거리감이 느껴지는 말 같기도 해요. 그렇지만 사실 이 용어는요, 직역을 하면 마지막 날들 안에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런 일이 날들 안에 계속 있을 거라는 말이 되는 거예요. 마지막 날은 하루가 아니죠. 마지막 날이라고 부를 수 있는 날들이 이제 계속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말은 예수님의 승천부터 재림 사이 시간 전체를 보는 게 맞아요. 그럼 오늘은 이 마지막 날들의 시작인 거예요. 이 마지막 때를 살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나의 영을 모든 사람들에게 부어주신 거예요. 요엘서에서는요, 그냥 영을 부어준다라고만 말하는데요. 지금 여기 베드로는 이 영이 바로 하나님의 영 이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나의 라는 말을 덧붙였어요. 그래서 나의 영을 부어준다라고 말해요. 사실 주의 영이 구약에서는요, 요엘처럼 이렇게 말씀을 맡은 자들, 이런 사람들에게만, 특정인에게만 부어주죠. 그런데 지금 이 현장을 보세요. 이곳에 있는 모든 사람, 이 모두에게 동시에 부어지는 거예요. 요엘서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마지막 날의 시작이라는 게 결국엔 뭐예요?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고 있는 때라는 이야기예요.
구약에 말씀하셨던 그 일이 지금 여기서 벌어지는 거예요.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있는 사람들은요, 이제 조금씩 마음이 동요됐을 것 같아요. 이게 뭔 일이야 했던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맞네? 요엘서에 써 있었지? 아, 그게 지금, 아, 이거구나. 그러면서 조금 더 집중해서 이제 베드로의 설교에 몰입될 거예요. 자, 우리도 좀 더 집중을 해볼게요. 하나님의 영이 부어지는 때예요. 이 말도 아, 성령 받았네. 아, 성령이 부어졌구나. 이것보다는 조금 다른 의미라고 보실 수 있어요. 좀 이게 우리한테 너무 익숙해서 약간 무미건조하게 느껴지는데요. 이 말을 직역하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 내가 나의 영을 모든 육체에 쏟아낼 것이다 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쏟아 붓는 거예요. 그냥 조금 찔찔찔찔 붓는 게 아니고요. 부어버리는 거예요. 흠뻑 쏟아 부어버려지는 거죠. 쏟아 내버리시는 거예요. 그러면 너희의 아들, 딸들이 예언하는 거죠. 특정인이 아니에요. 너희의 아들, 딸들이 다 예언하는 거예요. 그리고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는 거예요. 그리고 노인들은 꿈을 꿔요. 거기다가 심지어 그날에 주님이 나의 영을 누구한테까지 부어주냐면 나의 남종과 나의 여종들에게도 쏟아 부으세요. 그래서 그들도 예언을 해요. 이거 말이 안 되죠? 남녀노소, 빈부격차 이런 것에 전혀 상관이 없는 거예요. 나의 영, 주의 영이 쏟아 부어졌고요. 그로 인해서 그들도 예언도 하고 방언도 하고 환상도 보고 꿈도 꾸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당시 세계관에서는 지금은 뭐 차별이 없다, 평등하다 얘기하지만 어떻게 남녀노소의 차이가 없어요. 어떻게 물건 취급했었거든요. 돈으로 거래했던 종이에요. 종한테도 똑같이 성령이 부어지는 거예요. 이게 바로 성령의 역사입니다. 어떤 인간이 이 격차, 이 차별을 끊어낼 수 있을까요? 조금만 사람들은 내가 높은 자리에 있는데 여기서 비슷해지려고 올라오면요, 어떻게든 짓밟으려고 노력합니다. 어떻게든 짓눌러버리고 내가 조금 더 우위에 있으려고 노력하는 게 인간 세상이에요. 그런데 그 세계 안에 주의 영이 개입하고 들어오셔서 이 차별을 다 깨버리시는 거예요. 차별 없이 쏟아 부어버리시는 거예요.
나의 영, 주의 영, 그 영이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이렇게 나의 라는 말을 굳이 집어넣은 거는 결국 관계를 나타내는 말이라고 그랬죠. 이제 주님과 우리의 관계가 맺어지는 거예요. 주의 영이 우리에게 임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우리는 하나가 됩니다.
아멘.
주님과 하나가 됐고 또 여기 같은 쏟아 부음을 받은 우리가 하나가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성령의 역사입니다.
아멘.
주의 영이 이 땅에 개입하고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일이 시작되었어요. 여러분, 마지막 때 우리는 이러한 주의 영을 받은 자들입니다. 쏟아 부으시는 주의 영으로 말미암아 우리 모두가 동일하게 주의 영을 받았고요. 그로 인해서 이렇게 결과가 이미 나타났어요. 우리의 혀가 갈라지고 방언이 나오기 시작하죠. 이거 뭐죠? 하는 이 상황이 바로 성령의 역사예요. 제사장, 예언자, 선지자들 이렇게 특정인들에게만 특혜처럼 부어졌던 그 주의 영이 우리 모두에게 동시다발적으로 부어졌습니다. 너무너무 놀라운 일인 거예요. 이어서 19절이에요. 합독하겠습니다. 위로 하늘에 놀라운 일을 나타내고.
아래로 땅에 징조를 나타낼 것이니 피와 불과 지독한 연기이다.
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자, 하늘에는 놀라운 일, 기적이 나타났고요. 땅에는 징표, 표징이 나타난다고, 일어난다고 말하고 있죠. 이 말은 하늘과 땅, 전 우주적 마지막 때가 시작되었다라는 말이에요. 그런데 그것이 그저 우리가 그림으로 막 봤던 무서운 종말의 때 이런 게 아니고요. 오늘 이곳에서 일어나는 하나님의 기적이에요. 하늘의 기적이죠. 하늘에서 주의 영이 쏟아 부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땅에는 어떤 표징이 드러났죠? 성령이 쏟아 부어지니 이를 받은 사람들이 방언을 하죠. 성령 받음의 표징이 드러나고 있어요. 이어서 20절에 보면은요. 그렇게 주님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오기 전에 해는 변해서 어둠이 되고 달은 변해서 피가 될 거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무섭죠? 그런데요, 여러분, 21절이 이어집니다. 21절 합독하겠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다. 맞아요. 명절을 지키러 예루살렘에 온 유대 사람들, 그리고 이 근처에 사는 사람들, 사람들이 사람 취급도 안 해주는 종이어도 괜찮아요.
누구든 상관없어요. 모두예요. 이곳에 일어난 이 일이 바로 요엘에 의해서 예언되었던 일임을 믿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이요. 그런 사람이면 구원을 얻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요엘서를 인용해서 연설을 시작한 베드로가 이제 이 말씀을 갖고 자신의 설교, 이 요엘서의 말씀에 대한 자신의 해석, 이 이야기를 계속 이어나갑니다. 22절이거든요. 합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동포 여러분, 여러분이 아시는 바와 같이 나사렛 예수는 하나님께서 기적과 놀라운 일과 표징으로 여러분에게 증명해 보이신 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를 통하여 여러분 가운데서 이 모든 일을 행하셨습니다. 네, 설교의 대상을 다시 이제 큰 소리로 부르죠. 이스라엘 동포 여러분. 자, 이 말은요, 좀 더 종교적인 언어예요. 우리 유대인 여러분이라고 안 하고 지금 여기서는 이스라엘 여러분이라고 말하고 있죠. 이렇게 말한 건 야곱에게 주신 이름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야곱의 후예라는 이 종교적인 정체성을 드러내주고 있는 거거든요. 그럼 여기서 얘기한다면 기독교인 여러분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네, 이렇게 부르면서 그들에게 들으라고 요청하고 있어요. 이미 보고 아는 것처럼 나사렛 예수님은요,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된 기적과 표징들을 보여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여러분들 가운데서 여러 가지 일들을 행하셨어요. 그리고 23절입니다. 이 예수께서 버림을 받으신 것은 하나님이 정하신 계획을 따라 미리 알고 계신 대로 된 일이지만 여러분은 그를 무법자의 손을 빌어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기적, 표적을 보이신 예수님이 버림을 받으셨어요. 왜라고 말하나요? 하나님께서 정하신 계획에 따라 된 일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누가 이렇게 했을까요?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이 예수님을 무법자들, 누구예요? 로마 사람들의 손을 빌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거죠. 자, 잘 들으셔야 돼요. 예수님의 죽음은요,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었던 일이에요. 그런데 이스라엘 여러분, 여러분이 이방인들 손을 빌렸죠? 이방인들을 통했죠? 그럼 누구란 얘기예요? 이스라엘 사람과 이방인 모두죠? 그러면 우리 모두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 모두가 주님을 죽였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거죠. 우리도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몬 잘못 그 책임에서 어느 누구도 자유로울 수가 없어요. 그렇게 우리가 죽인 겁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이 이야기가 이렇게 끝나지 않습니다. 24절이에요. 합독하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를 죽음의 고통에서 풀어서 살리셨습니다. 그가 죽음의 세력에 사로잡혀 있는 것은 그리스도가 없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멘.
아멘.
자, 여러분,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죽음의 고통 가운데서 풀어서 살리셨어요.
아멘.
예수님이 죽음의 세력에 사로잡혀 있을 수 있는 분이 아닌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셨어요.
아멘.
이곳 예루살렘에 모여있는 모든 사람들은 아마 얼마 전 이 근처에서 일어난 예수님의 죽음에 관한 이야기들을 다 들어서 알고 있었을 거예요. 이 모든 일에 대해서 지금 베드로가 해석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우리 모두에게 부어진 이 성령에 관해서 이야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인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기적과 표징을 보여주고 살아가시다가 하나님의 예정된 계획대로 죽으셨어요. 누구에 의해서? 우리들 모두에 의해서. 우리 모두 때문에 그렇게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다시 일으켜 살리셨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하신 이 일들을 지금 들으시는 거예요. 그리고요, 이렇게 죽으신 예수님은요, 죽음의 압도당에 계실 수 있는 분이 아니세요. 그러기 때문에 일어나셨어요. 그리고 하늘에 오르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성령을 오늘 부어주셨습니다.
아멘.
이게 바로 베드로가 전하는 핵심이에요. 왜 이런 일이 일어났나요?
예수님이 죽음에 붙들려 있을 수 없는 분이시기 때문이죠. 부활의 주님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성령 강림의 이 사건은 한순간 일어난 환상이나 기적이 아니에요. 마지막 날들이 부활 승천으로 이제 시작이 됐고요. 이때 모든 육체에 차별이 없이 주의 영이 쏟아 부어졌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 모든 영은요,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주의 이름을 부를 수 있어지는 거죠. 여러분, 유일신을 믿던 이스라엘 사람들 입장에서는요, 주의 이름, 예수님을 주님이시라고 부르는 게 보통 일이 아니에요. 이게 어떻게 가능합니까? 이거는 신성 모독이에요. 그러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죽였잖아요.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이죠? 왜 이런 일이 일어났나요? 라는 이 질문에 예수님의 부활, 승천으로 인해서 주의 영이 부어질 수 있게 되었고 차별 없이 예수님을 죽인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도, 사람 취급 못 받던 종들에게도 주의 영, 나의 영이 부어졌기 때문에 이 고백이 가능해졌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떠한 차별도 없이 성령이 모두에게 부어졌어요. 주의 영을 받고 또 베드로의 설교, 제가 지금 여러분에게 전해드리고 있는 이 설교를 통해서 예수가 여러분의 주 되심을 고백할 수 있어졌습니다. 예수님께서 구주 되심을 고백하는 여러분에게는요, 구원이 있다고 이미 말씀되어졌어요. 또 이게 무슨 일인지 모르는 자들에게 베드로처럼 12사도처럼 이제 우리가 이렇게 답할 수 있어졌어요. 우리 오늘 우리들의 이 의문점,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지? 쟤네 술 취한 거 아니야? 이러한 알지 못하는 것들에 대해서 주의 영이 가득하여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드로를 통해 또 부족한 종을 통해서 알려주십니다. 잘 알려주시고 잘 믿게 해주셨어요. 이제 이를 통해서 우리는 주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일을 알게 되었고 이를 믿게 되었습니다. 왜죠? 우리도 동일한 주의 영을 받았기 때문이죠.
이렇게 말씀을 전해주신 주님께 감사하면서 또 이 말씀을 받은 우리가 베드로처럼 또다시 이게 무슨 일이지? 이게 무슨 일이야? 쟤네 술 취했나 봐 라고 하는 자들에게 주의 말씀을 전달해야 합니다. 그 사명을 받은 자들, 우리 그 사명을 감당하겠다고 주님 앞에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금 이게 무슨 일인지 알지를 못했습니다. 얼마 전 주님께서 죽으셨고, 얼마 전 주님께서 부활하셨고, 얼마 전 주님께서 하늘에 오르셨는데 아버지, 우리가 그것과 이것을 연결하는 것조차 힘든, 그렇게 저희들은 무지한 자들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말씀을 통하여 저에게 이미 말씀하셔서 저희들이 주의 뜻을 이제 압니다. 주님의 뜻을 이제 봅니다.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이 모든 일이 일어났습니다. 아버지, 이 말씀을 맡은 자들, 저희들이 이제 가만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처럼 12 사도처럼 주님의 말씀을 아버지, 이게 무슨 일인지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가서 전하겠습니다. 주의 영이 이곳에 모두에게 부어졌기 때문에 이 모든 일이 가능한 것을 저희가 압니다. 믿습니다. 주님 아버지, 저희와 함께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성령으로 이곳에 함께 하시어서 아버지 하나님 한 사람도 빼놓지 않고 주님께서 우리 모두와 함께 하시고 이곳에 임재해 계심을 믿습니다. 그래서 아버지, 우둔한 우리들의 입술을 주장하시고 아버지 성령으로 가득하여서 주의 뜻을 우리가 해석하게 하시고 그 아버지의 뜻을 아는 자들이 세상에 나아가서 주의 뜻을 전하는 자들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주님, 이게 무슨 일이죠? 왜 이런 일이 일어났나요? 저희는 오늘 왜 이 예배의 자리에 있나요? 저희는 본 적도 없는 예수님을 왜 주님이라고 부르나요? 이렇게 각기 다른 저희들인데 왜 하나로 함께 있나요? 마지막 날에 나의 영을 모든 사람에게 부어주겠다 약속하신 주님, 이 모든 질문의 답은 하나입니다. 약속대로 주의 영을 부어주셨기 때문입니다. 누구도 차별 없이 만민에게 동시에 부어졌습니다. 약속하신 대로 이 땅에 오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님께서 그 약속대로 성령을 쏟아 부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2000년 전 그들이 이해하지 못할 일이 벌어졌으며 그렇게 우리들의 교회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희도 이 자리에 있습니다. 신실하신 주님의 약속이 지켜짐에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는 주님의 이 신실하심을 믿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날들에 부어주신 이 성령을 통해서 주님 다시 오시는 그 날까지 주의 이름을 부르며 살아가겠습니다. 주님의 신실하심의 믿음으로 반응하며 구원을 이루어 나가겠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를 모르는 영혼들에게 베드로처럼 답하는 삶을 살아가겠습니다. 주님, 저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